구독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갑갑했던 미세먼지도 조금 물러났나 봅니다. 이번 세 번째 batch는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IPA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건 stone IPA라고 제가 좋아하는 IPA 중에 하나입니다. 주말에 촬영본 데이터를 저장해둔 SSD가 날아가 버려서 맥주색을 보여드릴 수는 없네요. 아쉽습니다. stone IPA는 밸런스가 좋은 맥주니까 나중에 한번 드셔보시면서 망고나 레몬, 복숭아, 솔의 느낌들을 느끼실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3월 21일부터 23일까지 양재 AT센터에서 비어 엑스포가 개최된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스톤 브루잉 컴퍼니도 참가한다고 하니까 스톤 IPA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말 나온 김에 다음 클립은 비어 엑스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제가 처음 IPA를 접했을 때 그 쓴맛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마 스컬핀이었던 걸 기억해요. 예전에 지인들과 창고형 세계 맥주 전문점에 갔다가 맥주를 추천해 달라길래 이 스컬핀을 추천해 줬었는데, 제 지인도 IPA를 처음 마셔보던 거라 무슨 맥주가 이렇게 쓰냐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입문용 IPA는 조금 덜 쓴 맥주, 밸런스가 좋은 맥주를 만들어 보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brewdog punk IPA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재밌는 사실은 이 브루독이 자신들의 레시피를 공개해 놨다는 거예요. 많은 homebrewer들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죠. 사실 이 레시피를 공개해도 양조하는 brewer에 따라서 맛이 틀려지고, 같은 사람이 양조를 한다고 해도 기후나 양조 환경에 따라서 맛이 변하기도 해요. 그만큼 품질 관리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상업 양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참 멋지지 않나요? 자신의 술에 대한 자신감? 레시피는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브루독 레시피 중에 펑크 IPA는 첫 번째와 두 번째인데, 첫 번째 레시피로 양조한 맥주는 현재 판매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마셔볼 수 있는 맥주는 두 번째 레시피로 양조된 맥주죠. 그래서 전 첫 번째 레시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어디에서도 못 마셔 보니까 첫 번째로 할 겁니다. 첫 번째 레시피보다 두 번째 레시피가 조금 덜 써요. IBU가 낮다는 얘기예요. 혹시 쓴맛이 부담스럽다면 두 번째 레시피로 한번 양조해 보세요. 현재 구할 수 없는 홉은 다른 홉으로 대체했고, homebrewing이다 보니까 몰트의 양도 조금 더 해봤어요. 아참, specialty malt는 크리스탈 20L을 사용했는데 이러면 punk IPA 색이랑 달라져요. 크리스탈 40L을 써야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집에 있는 specialty malt가 40L인 줄 알았는데 20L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마실 거니까 이태원에 브루독 펍이 있는 거 아시죠? bottle도 하이트진로에서 유통 중이고요. 나중에 양조해 보시고 이 세 가지 맥주를 비교 시험해 보는 거, 그것도 참 재밌을 거예요. 자, 서론이 길었네요. 그럼 양조해 보시죠.
비중을 촬영해둔 데이터도 날아가 버렸어요. 비중은 1.064가 나왔고 레시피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네요. 아, 하나 더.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이 몰트를 분쇄할 수 있는 roller mill이 있는데 없으신 분은 서플라이에서 몰트를 분쇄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몰트를 분쇄할 때 몰트 가루가 많이 날리거든요. 홈브루잉 하다가 등짝이 아주 따끔해지는 그런 경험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분쇄한 몰트는 늦어도 일주일 안에 쓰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럼 몰트가 산화되어 버리거든요. 그럼 다음 클립에서 또 봬요. Bye.